자, 오늘의 강의 영상 주제는요, 당신은 왜 딜캐 공부를 해야 하는가에 대한 강의입니다. 일단은 시즌 패스나 혹은 프레임 데이터 표시를 구매하신 우리 흑우 여러분들께서는요, 연습 모드 가셔서요, 어, 어디 보자. 표시 설정에 프레이, 플레이어의 프레임 정보와 상대의 프레임 정보를 상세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랑 상대방이랑 이런 식으로 어, 프레임 상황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원투를 맞추면 플러스 오 정도 되죠? 예, 플러스 오, 경직차, 내가 플러스 오, 상대방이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나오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어, 딜캐를 하거나 뭐 이럴 때 후상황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상대방의 리로이의 더블 어퍼를 맞고 지금 경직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십팔이라는 거죠. 근데 상대방이 내가 예를 들어서 십팔 프레임의 그 딜캐를 할 상황이 됐, 됐는데 내가 원투를 해도 가끔 딜캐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거는 내가 어 이제 최소한 팔 프레임 이상 지나서 구 프레임 이상 지나서 내가 원투를 너무 늦게 써서 상대방에게 가드가 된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조금 의심을 해봐야 돼요. 아, 저거는 합리적으로 생각해도 당연히 딜캐가 있을 것 같은데 딜캐가 안 된다. 그러면 아, 무조건 저건 딜캐가 없다라고 오해하시기보다 아, 내가 잘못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하셔야 돼요. 물론 비합리적으로 딜캐가 안 되는 기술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들어서 리로이의 촌경이라던가 촌경이라던가 촌경 같은 거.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리면 앉은 것도 띄우는 어퍼류들은 딜캐가 있고요. 앉은 거 못 띄우는 어퍼들은 딜캐 없습니다. 그리고 어, 대부분의 컷 킥, 아래에서 위로 차올리는 컷 킥들은 딜캐가 있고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찍는 플라잉 힐들은 딜캐가 없습니다. 라고 간단하게는 정리를 해드릴 텐데 정확하게는 이제 이런 프레임 상황 키셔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하여튼 그래서 어... 요점은 그거예요. 내가 딜캐를 잘못했을 수도 있다는 거를 배제하지 말아라. 아, 그러면 쩌리님 항상 딜캐를 원투로만 할 순 없으니까 뭐 상황별로 뭐 다르잖아요. 뭐 십, 십삼, 뭐 십오 많잖아요. 근데 어 내가 상대방에 대한 캐릭터에 대한 정보가 없는데 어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그죠? 어 가장 빠른 딜캐부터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원투부터. 일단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상대방의 기술을 맞고 원투를 했는데 이게 맞았어요. 그러면 사실은 거기서도 두 개로 나뉩니다. 첫 번째 딜캐가 돼서 원투가 들어간 거랑 상대방이 뭔가 시답잖은 짓을 해서 원투를 맞은 거랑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일단은 그 두 번째 경우는 일단 제외로 하고요. 그건 논외로 약간 치고, 어 내가 딜캐를 해서 원투를 예를 들어서 성공을 했어요. 아, 그러면 이 기술은 최소 원투는 되는구나. 그러면 다음에 그 기술을 또 막았을 때는 이제 다른 기술을 써보는 거예요. 원투보다 좀 더 느린 거. 예를 들어서 샤힌 같은 경우는 포원이 있겠죠. 십일 프레임 발생.
포원을 했는데 포원도 들어가. 어 그러면 이건 십일보다 더 큰 거구나. 그 다음 큰 건 아프쓰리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늘려보면서 어, 데스에서 조금 좀 그렇긴 하지만, 물론 미리 알아가는 게 제일 좋지만 즉각적으로 어느 정도 실험을 하면서도 딜캐를 알아낼 수는 있습니다. 어, 미리 조금 예습하는 차원에서 알려드리자면 대부분의 어, 어퍼나 컷킥류들은 십이에서 십삼 정도, 보통 십삼 정도 들어가고요. 어, 더블 어퍼류, 두 번 때리는 어퍼 있죠. 뭐 미겔이나 클라우디오나 곰이나 리로이나 또 뭐 있지? 밥이나 이런 애들은, 이런 더블 어퍼류들은 대부분 막히고 뜹니다. 컷킥이 뜨고요. 뭐 컷킥 같은 것도 십삼 딜캐 정도 보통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스네이크 같은 거, 스네이크나 나락같이 상대방 다리 부러지는 모션 같은 경우는 뭐 막히고 기상 어퍼가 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은 알고 가셔야 하지만 어, 데스 중에 상대방과 즉석으로 게임을 할 때도 내가 딜캐를 어느 정도 실험을 해보면서 어, 최적화된 딜캐를 알아내는 게 좋고, 이제 게임 이제 매칭이 잡히고 로딩창이 딱 나오잖아요. 로딩창이 나올 때 어, 허투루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그때는 되게 중요한 시간인 게 뭐냐면 어, 상대방의 캐릭을 딱 나오면 그 캐릭을 보고 아, 얘 캐릭 기술 주력기는 뭐가 있었고 그게 막히면 몇이었고 최소한 요 정도는 왜, 어, 숙지를 하고 들어가자는 거죠. 일러스트 딱 뜨자마자 예를 들어서 카즈야 같은 경우, 뭐 카즈야는 어, 나락은 막히고 뜨고 기원권은 막히고 뭐 십이 딜캐 들어가고 어, 좌종 맞으면 뜨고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빠르게 그냥 입으로 되뇌이면서 하시면은 좀 더 반응하기가 편해집니다. 미리 내가 숙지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런 공격 발생 프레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이제 제가 어플을 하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어 아이오에스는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이폰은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플레이스토어에서, 이건 제가 뭐 그 어플 뭐 개발자분한테 뭐 일체 뭐 뭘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저도 너무 애용을 하고 있어서 Frame Data for tekken seven 이렇게 검색하시면 어플이 하나 나옵니다. 이게 안드로이드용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받아보시면 이렇게 캐릭터별로 어, 캠에 나오나 모르겠네요. 아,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쭉 나옵니다. command라던가 뭐 그런 것들. 물론 이제 command를 모르면 어, 내가 그 기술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없는 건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그런 거 보면서도 아, 이 기술은 어떤 스펙을 가졌고라는 거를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의 가장 중요한 요지 중에 하나는 대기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말자는 게 있고, 그리고 연습 모드에서 상대방의 딜캐를 미리 좀 어느 정도 공부를 하자는 거죠. 딜캐가 뻔히 있고 내가 때릴 수 있는 상황인데 못 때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자, 가장 단순한 예는 이거예요. 내가 띄울 수 있는 기술을 못 띄우면 일단은 콤보를 못 넣으니까 체력을 많이 못 빼겠죠? 그럼 너무 아깝잖아요. 이런 리로이 같은 이렇게 개느린 더블 어퍼는 우리가 충분히 집중을 하면 딜캐를 할 수 있잖아요. 미리 알고만 있다면. 그러니까는 좀 더 어, 딜캐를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낙장소태 이타를 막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내가 십삼 프레임까지 딜캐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자피나는 기상킥밖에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기상킥을 했다고 칩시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상킥을 때리는 순간 내가 플러스 칠이라는 이득이 생깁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플러스 칠의 이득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웬만한 기술을 내밀어도 상대방의, 상대방을 판정으로 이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철린이 여러분도 그렇고 제, 저도 그렇고 너무 좋아하는 어, 중하단 이지선다를 한번 공짜로 걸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아 그래, 클라라고 합시다. 오케이, 클라 좋네. 클라 같은 거는 기상 원원으로 딜캐가 되죠. 그럼 내가 플러스 구 프레임 이득입니다. 그러면 내가 어, 횡 이지를 한번 공짜로 걸 수 있다는 거죠. 상대방은 웬만하면 못 개기니까. 플러스 구에서 만약에 상대방이 자꾸 개기면 카운터기로 뚝배기를 깨버리면 됩니다. 카운터기나 어퍼 같은 걸로 개기는 거를 잡아주면 되고, 어쨌든 딜캐를 한다는 거의 중요성은 내가 상대방의 체력을 깎는 것도 있고 내가 상대방에게 프레임적으로 우, 우위를 가져올 수 있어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데미지도 십팔 가져왔고 플러스 칠 프레임 이득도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딜캐를 한번 하냐 안 하냐는 굉장히 크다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서 플러스 칠짜리 이득을 얻어서 이지를 걸었다고 칩시다. 자, 낙장소태 맞고 때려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거 때렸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내가 데미지 십팔에다가 육십을 가져온 거예요. 데미지 칠십팔을 가져온 겁니다. 기상킥 한 번에 스노우볼이 이렇게까지 굴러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짜잘한 딜캐도 꼭 숙지를 하시고 넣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 아주 심지어는 이런 데미지나 프레임적 이득을 떠나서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우리 그러잖아요. 상대방이 어 이거 딜캐 모르네, 존나 써야지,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런 기술은 대부분 high risk high return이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나락이라던가 스네이크라던가 상대방이 그리고 아 얘 나락 딜캐 제대로 못하니까 내가 나락을 막혀도 별로 리스크가 없구나, 그러면 나락을 존나 써도 되겠다 라고 이렇게 심리가 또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나락 맞고 딜캐를 제대로 못하니까는 멘탈도 나가고 체력도 밀리고 상황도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음, 딜캐를 제대로 해주자는 거죠. 어, 오늘의 모든 강의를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딜캐 관련한 거에 있어서는 딜캐를 내가 잘 모른다 그러면 짠 것부터 조금씩 조금씩 양을 늘려가 보면서 느린 기술로 늘려가 보면서 아 어디까지 되는구나를 실험을 해보고, 그리고 미리 이제 프레임 데이터 어플을 통해서 미리 숙지하고 있으면 더욱더 좋다. 딜캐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상대방의 체력도 가져오고 프레임적 이득도 가져오고 심리적으로도 앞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딜캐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게 바로 당신이 딜캐를, 여러분들이 딜캐를 해야 되는 어, 이유를 정리를 해드린 거고, 자, 두 번째 오늘의 또 내용 중에 하나는 어, 이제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하고 상대방의 일러스트랑 내 일러스트가 딱 박혔을 때 상대방의 주력기들과 그 주력기들의 딜캐들, 상대방의 기본적인 스펙들을 미리 내가 숙지를 하고 round one fight 하면서 들어가자. 요렇게 오늘의 핵심 강의 내용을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의 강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시거나 어, 나는 이런 주제를 조금 강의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어, 쩌리님 이러이러한 주제로 강의를 한번 듣고 싶어요, 어, 이런 것도 좀 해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제가 이제 아, 요거는 우리 좀 철린이 분들한테 도움이 되겠다 하시는 것들은 제가 딜캐를 어, 아, 딜캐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강의를 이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끝!